여러분, High NA 들어보셨나요? 반도체 초미세 공정을 구현할 게임 체인저로 평가받고 있는 요즘 핫한 공정 중 하나인데요. 해상력을 높여 미세한 반도체 회로를 구현하는 장비입니다. 적은 횟수로 미세 회로를 그리기 때문에 마스크의 사용수를 줄여 비용 절감과 공정 시간 단축이 가능하죠. 이 High 엔에이에 사용 가능한 포토마스크는 도대체 누가 먼저 개발하냐며 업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. 그런데 미국 IBM이 일본 토판 포토마스크와 손을 잡고 이 나노미터급 반도체 공정에 필요한 포토마스크 개발에 나섭니다. IBM과 토판이 극자외선 이유브이 리소그래피를 활용한 이 나노 공정용 포토마스크 제조 기술의 연구를 위한 계약을 체결했는데요. 그러면서 ASML의 차세대 이유브이 장비 High 엔에이에 적합한 포토마스크도 개발하기로 했던 겁니다. IBM과 토판은 올 일 분기부터 향후 오 년간 포토마스크 기술 개발을 추진합니다. 이 기술은 고난도의 기술과 전문 장비 사용이 요구돼 그동안 개발이 어려웠는데요. 그런데 토판은 세계 일 위 반도체용 포토마스크 공급업체로 기술력뿐만 아니라 최신 반도체 기술 로드맵에 적합한 고급 multi-beam 리소그래피 장비 등의 생산 인프라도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장비는 사실 한 대당 가격이 약 오천억 원을 호가하는 고가 제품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운드리 업체들은 물량 확보를 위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. 가장 먼저 인텔이 도입을 선언한 데 이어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등도 반입을 추진하고 있죠. 그렇다면 토판은 왜 IBM과 손을 잡은 걸까? 그들의 인연은 지난 이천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. 양산은 사십오 나노 공정부터 기술 협력을 시작했는데요. 십 년에 걸쳐 삼십이, 이십팔, 이십이, 이십, 십사 나노급 공정용 포토마스크 제조 기술을 성공적으로 개발했죠. 약 이십 년간 이어진 토판과의 동맹을 확대해 초미세 반도체 소자 양산을 앞당기는 IBM, 앞으로가 더 기대되네요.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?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